셀카 찍으면서 바디닥터, 쉬면서 바디닥터. 차 마시면서 바디닥터, 편안하게 바디닥터. 일하면서 바디닥터, 하루 삼십 분 바디닥터. 드라마 보면서 바디닥터. 자동 케겔 운동 바디닥터. 앉아만 있어도 알아서 케겔 운동이 되는 시대. 자동 케겔 운동, 요실금 치료, 바디닥터. 케겔 운동과 요실금 치료를 동시에. 의료기기 전문 브랜드 GN BODYDOCTOR. 바디닥터. 이젠 렌탈로 부담 없이.